예루살렘에서 큰 소요가 일어났죠. 그래서 유대인들의 폭동으로 말미암아 거의 바울이 이제 돌에 맞아 죽을 것 같은 그런 상황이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예비하셨죠. 천부장을 예비하셔서 그가 급히 출동을 해서 바울이 살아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셨고, 또 그 상황에서 이제 바울이 거의 로마 병사들에 의해서 들것에 실려서 영내로 들어가려고 하는 그 상황에서 바울이 그때를 놓치지 않았죠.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세월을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하신 말씀. 그 세월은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세월이 아니고 그 기회를 놓치지 말라 그런 뜻입니다. 우리 삶의 모든 시간이 다 중요하지만은 이제 어떤 의미를 담은 시간이 우리에게 다가오거든요. 어떤 의미를 담은, 담, 담고 있는 그런 시간이 다가오는데 모든 것의 밀도가 동일하지는 않잖아요. 네, 때로는 그 밀도가 높아질 수도 있고 낮아질 수도 있고 그런 것처럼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간 중에서 어떤 시간은 여러 가지 의미가 함축되어 있는 그 시간들이 이제 다가오게 되어 있죠. 그때를 놓치지 말라. 우리는 우리의 어리석음이라는 것이, 우리의 후회스러움이라는 것이 뭐냐면 귀중한 것은 놓쳐버리고 지나가게 해야 될 것은 붙잡고, 그게 우리의 삶의 안타까움이고 후회되는 일이고 그렇습니다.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을 놓쳐야 되는, 놓치지 말아야 되는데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그냥 지나가게 흘려버리게 되고, 그냥 붙잡지 말아야 될 것을 엉뚱하게도 붙잡고, 그래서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곤고한 일들이 거기서 생겨납니다. 그거를 분간할 수 있는 것이 믿음이고 지혜고 한데, 예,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세월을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악하다는 말은 그 기회가 많이 주어지지 않는다, 아주 빨리 지나간다 그런 뜻입니다. 사람도 그렇잖아요. 사람도 좋은 사람은 놓쳐버리고 좀 안 좋은 사람은 붙들고 아, 그렇게 하는 그런 일들도 있습니다. 귀중한 사람을 잘 붙들어야 되는데 나중에 보면 엉뚱한 사람을 붙들고 이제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도 있습니다. 바울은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어요. 기회를 놓치지 않고 내가 저 유대인들에게 좀 말을 할 수 있겠느냐. 그래서 천부장의 허락을 받아서 그 계단에 서서 이제 유대인들에게 여러분 부형들이여 하고 그 유명한 설교고 간증이 이제 시작이 되었죠. 주제는 내가 왜 예수를 믿게 되었나, 그게 이제 주제였습니다. 그, 그 설교를, 그 간증을 이제 유대인들에게 일단 다 했고요. 했는데도 뭐 들을 게 있는 자만 듣지 모든 사람이 다 듣는 것은 아닙니다. 이 유대인들은 그 당시에 듣지 못하는 자들이 이제 더 소요를 일으켰고요. 그렇지만 다, 다 그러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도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은 또 어, 들은 사람들도 있었을 것이고요. 또 지금은 그렇게 소리 지르는 사람의 역할을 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 내면에 이미 복음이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일 수도 있고요. 아무튼 그렇지만은 어, 큰, 뭐 더 그냥 어, 큰 소요를 소리를 내면서 어, 이십이 절에 보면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바울의 간증을 거기까지 듣다가 소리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다.
네.
바울의 설교를 듣고도 이런 반응을 일으켰다는 거예요. 바울이 그냥 내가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었는지를 그렇게 자기의 간증을 체험을 다 가지고 그 바울이 뭐 그 상황에 보면은 연상에 보면은 피를 흘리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돌에 맞아갖고 피, 피를 흘리면서 정말 사력을 다해서 어 그렇게 설교를 하고 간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끝내 안 듣는 거예요. 끝내 안 듣는. 끝내 안 듣는. 그래서 우리가 뭐 어떤 말씀이 끝내 안 듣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속상할 건 아니겠다 하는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천하의 바울이 피를 흘리면서 말을 해도 안 듣는 사람은 그래도 끝내 안 듣는데 뭐 그렇게 된다고 그게 그렇게 속상할 일도 아니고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도 아니겠다 그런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영내로 들어갔고 천부장이 도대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뭘 말하려고 하는 건지 왜 이렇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야 되겠다고 바울을 이제 가죽으로 매고 어, 채찍으로 치려고 했잖아요. 고문하려고 이랬는데, 예, 근데 바울이 그때 내가 로마 시민권자다라고 이제 거기서 밝혔죠. 어, 그러니까 천부장이 깜짝 놀라서 이제 그 <clears throat> 또 로마 시민권자를 이렇게 하는 것은 책임을 묻게 되어 있거든요. 책임을 당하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두려워해서 이제 더 좀 알아봐야 되겠다 하고는 이튿날 천부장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진상을 알고자 하여 그 결박을 풀고 바울의 결박을 풀고 명하여 제사장들과 온 공회를 모으고 바울을 데리고 내려가 그들 앞에 세웠다. 그래서 제사장들과 온 공회 겹치는 부분도 있는데 이 당시에 예루살렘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들, 가장 중요한 사람들, 영향력 있는 사람들, 그, 그 사람들을 다 모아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그, 그 상황에서 기회를 놓치지 않고 사력을 다해서 예수가 그리스도다 하는 것을 증거한 거잖아요. 그의 간증이. 그러니까 다시 한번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장 계기를, 상황을 만들어 주신 거죠. 바울이 이 사람들 불러올 수 없거든요. 뭐 내가 그 사람들 만나러 갈 수도 없는 사람들이고 대단한 사람들인데 천부장이 그 사람들을 다 불러왔다가 제사장들 그리고 공회원들, 공회원들은 지금으로 말하면 국회의원들인데 그 칠십한 명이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 칠십한 명. 지금 우리나라 국회의원 삼백 명이잖아요. 하여튼 그 공회는 뭐 지금의 국회의원들보다 더 어떤 의미에서 좀 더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을 다 온 공회를 모았다니까 그 사람들을 다 바울 앞에다가 이렇게 모이게 한 일이죠. 그리고 그들 앞에서 이제 바울이 다시 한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이제 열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셔야 될 일들이 있거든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있어요. 우리도 상당한 능력이 있잖아요, 인간들에게. 우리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도 상당합니다. 육신적으로도 뭐 할 수 있는 일들이 꽤 있고요.
우리가 뭐 정말 우리의 지금 가진 힘으로도 할 수 있는 일이 꽤 있습니다. 우리가 안 해서 그렇지 열심을 내면은 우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육신적인 힘을 가지고도 할 수 있는 일이 꽤 많이 있어요. 거기다가 또 우리가 하나님께서 특별한 지능을 주셨거든요. 인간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많은 피조물 중에서 상당히 높은 지능을, 아주 가장 높은 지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존재입니다. 아이큐가 뭐 이례적으로 좀 낮은 그런, 그런 상황이지만 대부분 그래도 세 자리는 되거든요. 백이 넘으면 엄청난 능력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이 가지고 있는 지능은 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피조물 중에서 아, 상당히, 상당히가 아니라 가장 높은 지능을 가지고 있어요. 이건 엄청난 힘입니다. 이것, 이, 이, 이 지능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에 쓰려고 하면요, 아주 많은 일을 질 수가 있습니다. 찬송가를 작사할 수도 있고요. 성경을 읽을 수도 있고요. 성경을 암송할 수도 있고요. 또 성경을 다른 사람에게 가르칠 수도 있고요.
아멘.
근데 우리가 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능이 보통이 아닙니다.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우리의 그 지능이 지금 이 세상에서 컴퓨터로 만들려면 빌딩 한 개, 뭐 그 이상의 큰 빌딩보다 거기에 컴퓨터가 가득 차 있는 것과 같은 그런 정도의 지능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요.
아멘.
엄청난 거거든요. 아, 이, 이 지능을 가지고 못된 데 쓰지 말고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들을 위해서 쓰려고 하면요, 엄청난 지능입니다.
주여,
엄청난 지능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이 산헤드린 공의회가 상당한 그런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 앞에서 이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열어주셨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회를 잘 써야 됩니다.
주여,
우리 가지고 있는 기회가 영원하진 않잖아요. 시간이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할 수 있는 일이 우선 육신적으로 먼저 제한이 다가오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정신도 그렇게 오래 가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할 수 있을 때 잘 해야죠.
그리고 바울이 이제 공회를 주목하여 오늘 이십삼 장 일 절에 아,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이 앞전에서 이십이 장 시작에선 여러분 부형들이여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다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범사의 양심, 이 양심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한 마음이거든요. 지능은 선, 이 지능은 좀 중립적인 가치예요. 지능은 중립적인 가치인데 양심은 거기에 더해서 우리에게 선한 것을 할 수 있게 하는 힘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 이렇게 질서를 유지하는 것은 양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인간에게 양심이 있기 때문에, 인간에게 양심이 없어지면 아무리 제도고 법이고 뭐 시설이고 해도 견뎌낼 수가 없습니다. 인간에게 양심이 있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인데 그 양심이 이제 화인을 맞으면 양심이 이제 기능하지 않는 상태를 가리키는, 그러면 이 세상은 마치 좀비의 세상같이 되지. 좀비 영화들 우리가 자주 보잖아요. 그건 양심이 없는 인간을 표현한 그런 모습입니다. 힘은 있고 모양은 비슷한데 양심이 없으니까 그와 같이 이렇게 사는데요. 이 바울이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다. 이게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겨야 됩니다. 이 양심을 덮어놓고 자기 이익을 따라 섬기고 뭐 이러면은 정말 괴물과 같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다. 그러니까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 아나니아 앞에서도 말씀드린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그 아나니아도 있고요. 다메섹의 아나니아도 있고 그 대제사장 아나니아, 이름은 똑같잖아요. 하나님이 사랑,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 그런 뜻인데 아나니아. 근데 바울의 입을 치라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바울이 나는 양심을 따라서 하나님을 섬겼다래. 근데 이, 이 대제사장이 생각하기에 예, 바울이 틀렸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가 그렇게 말을 하니까 그 입을 치라 이렇게. 근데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 담이여 그래서, 회칠한 담이 뭐냐면 그 이 유대인들이 이제 그 매장을 할 때 평토장을 하기도 하고 뭐 이렇게 무덤, 무덤에 봉우리가 없어요. 그러니까는 오래가, 오래되면은 어디가 무덤인지 그게 구분이 안 됐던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들의 율법에 보면은 이 시신을 갖다가 접촉을 하게 되면 부정한 사람이 되거든요. 그 동네 사람은 어디가 무덤인지를 아는데 타지 사람들은 어디가 무덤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유월절을 지키러 온 유대인들이 타지 사람들이 무덤이 어딘지도 모르고 무덤을 밟아버리면 유월절 참석을 못합니다. 왜냐하면 부정하게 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때쯤 되면은 회를 발라줘요. 흰색으로 여기가 무덤이다 라고 이렇게 이, 그 자리를 표시해 주는 거예요. 그게 회칠한 무덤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겉으로는 하얀색 회가 발려져 있지만 속은 썩은 시신이라는 뜻이에요. 네가 겉으로는 허옇게 살지만 그러나 네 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그, 그 회칠한 무덤이라는 거예요. 이 바울이 대제사장을 향해서 회칠한 무덤이여 라고 담이여 라고 그렇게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까 재판도 안 하고 나를 치라고 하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라고 또 그러니까 바울이 그 말은 수긍했습니다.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고 그랬다. 기록하였으되 너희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는 말은 내가 알고 있다. 이렇게 여기까지 이제 말씀이 이어졌는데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뜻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귀한 새벽을 저희가 허락하시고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운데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다고 하는 말씀 하나님 크게 들려지게 하여 주옵시고 또 저희들의 삶이 회칠한 담이 되지 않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한 주간의 삶도 복되게 하시고 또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귀한 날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에 곤고한 환우들을 참으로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주님의 공의와 정의가 이 땅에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전쟁과 기근과 질병과 재난의 땅들 가운데 주의 긍휼하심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의 기도 가운데 하늘문을 열어 주옵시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하셔서 저희들의 기도 가운데 주의 은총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